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실전 모의고사 제오 회 방한림전, 고전산문 방한림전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차 여러 차례 계속 말씀드린 앞부분 줄거리와 앞부분 줄거리와 보기의 힌트. 보기 힌트 먼저 볼까요? 여성입니다. 보편적 삶을 거부했습니다. 방관주가 남성의 권위적인 삶을 철저히 모방했습니다. 방관주는 보편적 삶을 거부했지만 결국 어찌된 일인지 방관주는 남성의 권위적인 삶을 철저히 모방하고 성공적인 남성의 삶을 추구했던 반면, 엄청난 정보죠. 영혜빙은 겉으로는 여성에게 요구되었던 삶을 살면서도 실제로는 남성과 대등한 삶을 살려 했다는 점에서 방관주와 영혜빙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은 처음에 나온 여성으로서의 보편적인 삶을 거부하려 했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난 다음 이러한 앞부분의 줄거리, 방관주는 여자로 태어났지만 어려서부터 남자로 행세하며, 행세하며 입신양명한다. 보기랑 통하잖아요. 맞죠? 성공적인 남성의 삶을 살려고 했으니 이랬겠죠. 그 다음 영혜빙은 남편에게, 남편에게 구속받는 삶이 싫어 결혼하지 않으려다가 방관주와 평생지기 친구가 되는 거죠. 같은 여자니까 부부로 행세하기로 약속합니다. 방관주가 남자인 척하고 있으니까 방관주는 여자인데 남자인 척, 영혜빙은 여자인데 남자와 결혼하기 싫어서 여전히 여자, 가짜 남자랑 결혼을 하는 거죠. 이후 우연히 갓난아기를 얻어 이름을 낙성, 친자식은 아니겠죠? 아들로 삼습니다. 그리고 방관주는 나라의 공을 세워 병부상서에 봉해지는데 이 이후 그러면 앞부분 줄거리에서 살펴봤듯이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남성, 전형적인 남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문제를 푸셨으면, 그리고 뭐 중략 부분의 줄거리는 사실 별게 아니었거든요. 방관주는 나라를 침입한 오랑캐를 무찌르고 돌아와 승상, 높은 벼슬에 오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앞의 내용을 여기 한번 볼까요? 영부인이 상서가 영실이 장, 양실이 영실을, 그러면 누구겠죠? 인물 둘밖에 없습니다. 영혜빙이겠죠. 말합니다. 이제 부인은 여자의 도리를 알 때인데, 어, 지건, 지도 여자인데 막 이렇게 말을 하는 건 자기는 이제 마치 진짜 뭐처럼 남자인 것처럼. 근데 여기서 위에 보시면 또 뭐라고 했냐면 문백형이라고 했죠. 이게 방관주잖아요. 자신도 여자인 거죠.
꾸짖으시나요? 꾸짖으시나요? 라고 말을 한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둘의 갈등이거든요. 사실은 친구이지만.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내용을 읽으시면 되고, 계속 말씀드린 전체 줄거리. 결말 보시면 장난 아니죠. 비극적 결말이죠. 일반적인 우리 고전 소설의 틀에서 많이 벗어났습니다. 수록 부분도 마찬가지고 우리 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이해 감상도, 이해와 감상도 반드시 한번 읽어보시고. 됐습니까? 이렇게 변형 문제, 교재 수록 외 지문 문제도 한번 풀어보신다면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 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